산로 입구가 보이네요. 저 사이길로 들어가면 됩니다. 개운산. 제가 초등학교 때 소풍으로 온 곳인데 상당히 오랜만에 와보네요. 그 사이에 어떻게 바뀌었을까 궁금합니다.
출발!
여기 돌탑이야, 돌무덤이야. 하여간 정상으로 추정되는 곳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딱히 이 종목은 없습니다. 약간 두꺼비를 닮은 바위가 나온 두꺼비야. 아기자기한 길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길이 막 두 갈래로 갈리고 막. 개운산 다양한 나무군이 형성되어 있는데 혼자 지나갈 수 있는 오솔길이 있어서 너무 운치가 있습니다. 높은 산은 싫다 하시는 분은 개운산 추천합니다. 성북구 개운산 한번 와보세요. 오, 능선길이 나오는데? 오, 산에 능선길이 나왔습니다. 아, 개운산 이렇게 혼자 다닐 수 있는 오솔길이 딱 있어서 너무 운치가 있습니다. 옆에는 아마존 밀림처럼 딱 수목이 우거져 있고 천국의 정원에 딱 들어온 느낌이라고 할까. 개운산도 꽤 크군요. 산 나만 알고 싶은 일 인 둘레길이 이렇게 쫙 이어져 있습니다. 오, 뭔가 깊은 사색을 하고 싶을 때 딱 오면 좋겠어요, 개운산.
예!
여기도 개선문 소나무가 있네. 소나무가 직각으로 휘어 있습니다. 개선문 소나무를 통과해서 갑시다.
야, 김 박사 여기서도 일단 내려다가 발 담그고. 거기도 내려간 거.
이 종목이 특이하네요. 정상은 없고 아파트랑 의회에 가는 방면만 있어요. 사-, 아무튼 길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올라오니 개운 산스장이 나오네. 산스장. 개운 헬스클럽이래요. 개운 헬스클럽. 헬스를 하고 나면 개운하죠. 여기는 잣나무, 소나무군이 쫙 나옵니다. 오, 개운산. 완전 반했어. 작은 산인 줄 알았는데 착각이었습니다. 멋진 정자가 나옵니다. 쉬어가기 참 좋은 정자인 것 같습니다. 다화정. 말을 많이 하는 정자인가? 개운산의 하이라이트 구간이 나왔습니다. 우와, 최고의 산책 코스인데. 개운산, 정신과 육체가 개운해지는 산입니다. 한번 꼭 와보세요. 정자도 있고 말이고. 손이의 마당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마로니에 마당 가는 길은 판타스틱한 산책길이 이어져 있습니다. 깔끔한 화장실도 있습니다. 개운산은. 개운산 마로니에 마당에 도착했습니다. 개운산의 정상입니다. 정상석을 겸용하고 있는 마로니에 마당석에 왔습니다. 치매 알아보기 정보가 있네요. 조금 읽어보고 가야지. 자가진단 체크리스트까지 있습니다. 정상 부근이 상당히 넓네요. 개운산에는 산마루 북카페도 있네요. 산속에서 독서를 할 수 있습니다. 와, 최고입니다, 최고. 숲에서 책을 읽으면 왜 좋을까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네요. 하산하는 길도 개운산은 아름답네요. 아우, 떠나기가 싫어. 산 바깥은 지금 폭염입니다. 폭염. 어우. 하산도 고려대학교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개운산 백이십 퍼센트 만족하고 돌아간다. 고맙다. 개운산 바위 어마어마합니다. 하산길에 눈이 즐겁네.
예!
월곡동 방향이 살짝 보이네요. 불암산도 약간 보이고. 앞에는 천장산입니다. 경희대와 외대가 있는, 외대를 끼고 있는 산입니다. 천장산. 저기도 좋으니까 한번 가보세요.
영지버섯인데.
영지버섯인가?